제가 뭐 아무리 찾아내려고 해도 찾아낼 게 없습니다. 그냥 원형 그대로, 순정 상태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 저희 일본차 혼다 또 준비해봤습니다. 저희가 인피니티, 뭐 렉서스, 닛산 영상 계속 보내드렸는데, 자, 요번에는 혼다 All New 어코드 한번 들어왔습니다. 정말 가성비 끝장납니다. 자, 영상 리뷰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다이렉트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정말 나올 수 없는 가격 또 준비했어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전국 최저가 팔백구십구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저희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한 천백오십쯤에 엔카에도 이제 선전을 했었죠. 예, 그리고 이제 영상도 한번 했었는데, 이제 연말이고 해서 이제 재고 할인 한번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노선이 없습니다. 이거는 수입차, 신형, 준신형 그 차량을 맛볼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프로필은요, All New 어코드 이 점 사, 배기량조 이 점 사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구 세대 모델이죠. 십사 년식에 십사만 킬로미터 정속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고 계시고요. 자, 본넷 후드 상태, 이게 바닐라 화이트 펄이죠. 굉장히 이쁜 색상이에요. 중고차에서는 굉장히 인기 있는 색상이죠. 맨들맨들하게 광 잘 매겨져서 들어왔고요. 아, 전면부에 보시는 라이트 백화현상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엘이디 라이트죠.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혼다 엠블럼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릴 또한 깨끗합니다. 크롬 재질로 되어 있고요. 반바도 깨끗합니다. 자, 측면 쪽 보고 계시는데 측면에는 이제 혼다 정품 휠이죠. 알루미늄 휠 십칠 인치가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는 어, 타이어 상태 좋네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판 쭉 보겠습니다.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자, 쭉 훑어서 보시고요. 위에 필러, 밑에 사이드 실, 하부 쪽도 한번 보-, 보아주시고요. 사이드 리피터 당연히 들어가져 있죠. 백미러 상태도 좋습니다. 외판은 붓터치한 흔적 없이 너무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그냥 신차 출고할 때 상태처럼 너무 깨끗하고요. 자, 뒤에 휠 한번 보실게요. 뒤에 휠 십칠 인치 휠 들어가져 있고요. 뒷 타이어도 앞 타이어 비슷합니다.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차주분께서 한번 교체를 하고 들어오신 것 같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죠. 자, 후면 쪽 보고 계시는데 뒤에 이제 그 트렁크 외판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뒷대로도 깨지거나 흠난 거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혼다 어코드 차량이죠. 이천사백 씨씨 이 점 사 모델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고 계시는데 이제 트렁크는 이제 클리닝 해온 상태로 깨끗하죠. 또 밑에 이제 공구함, 스페어 타이어 전부 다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적재함은 우리나라 구-, 기준으로 잡으시면은 그랜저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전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측면 쪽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쭉 훑어서 보시고요. 사이드 리프터 들어가져 있죠. 백미러 상태 좋습니다. 위에 필러라든지 사이드 실 밑에도 한번 봐주시고요. 깨끗합니다. 외판은 뭐 지금 흠잡을 게 없어요. 제가 잡아드리고 싶어도 흠집이 없습니다. 흠집이. 붓터치한 흔적도 없고 흠집이 없습니다. 자, 휠은 전 차주분께서 복원을 한번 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엔요. 복원을 한번 하고 오신 것 같아요. 스크래치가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복원을 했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네요. 타이어는 아까 얘기한 대로 팔십 퍼센트 이상, 예, 신품이다. 자, 이 열 공간 보고 계시는데 지금 시트 상태가 사용감이 전혀 없어요. 보시면 어디 울거나 뭐 세월의 흔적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그죠? 예, 영상에 보이시는 대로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깨끗해요. 우드 깨진 것도 없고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시트는 사용감이 전혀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열 공간 탑승했고요. 예, 시동은 이제 버튼 시동입니다. 자, 현재 키로수부터 말씀드릴게요. 키로수가 십사만 삼천백이십사 킬로미터, 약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아, 키로수 뭐 나쁜 편은 아니죠. 예, 십사 년식 십사만이면 정속으로 주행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디지털 계기판 들어가져 있고요. 자, 왼쪽에는 이제 오토 라이트, 오른쪽에 오토 와이퍼 준비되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 그립감 너무 좋습니다. 핸들 그립감도 너무 좋고, 왼쪽에 이제 버튼 중에 전방 센서, 그리고 브이디씨 미끄럼 방지 센서 버튼도 들어가져 있네요. 그리고 전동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줘야죠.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예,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이거 오디오 기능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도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위에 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가 들어가죠. 외제차에 썬루프 빠지면 안 되죠. 예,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예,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밑에 이제 하이패, 아, 이씨엠 룸미러죠. 하이패스는 없습니다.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져 있고, 블랙박스는 투 채널입니다. 그래서 차주분께서 하이패스는 지금 사제로 이렇게 달아 놓으셨네요. 내비는 이제 사제 내비예요. 이제 외제차들 보면은 이렇게 지니라든지 아이나비 이렇게 저거 심어 놓죠, 지도를. 요거는 아이나비 비싼 걸로 해놨습니다. 쓰리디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점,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이제 씨디 체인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예, 이렇게 디스플레이 멀티 창도 이렇게 보여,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제 오토 에어컨이죠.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져 있고요. 위쪽으로는 이제 열선, 밑에는 통구 시트, 열선 시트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벌 들어가져 있어요. 키는 이렇게 두 벌, 보조키까지 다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책자도 이렇게 책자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키 두 벌에 책자 들어가져 있다, 뭐죠? 차주분 관리 잘한 거죠. 제가 딱 봐도 병적 관리했어요. 너무 깨끗하게 탔어요. 이거 아무리 차를 깨끗하게 타도 이렇게 흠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핸들 같은 데도 흠이 있고 이런데 옆에 보셔도 흠이 있죠. 예, 담배 피우시는 분들 여기 많이 흘리죠. 그리고 대시보드도 많이 끈적끈적하게 많이 붙어 있고 그런 거 전혀 없잖아요. 딱 보시면은 순정 상태 그대로예요. 전혀 없습니다. 우드도 깨끗하죠. 그리고 이런데 센터 fascia 보셔도 버튼 같은 거 까짐 전혀 없고요. 이거는 지금 방금 이거 띈 것 같아. 비닐으로 방금 띈 것 같아요. 너무 깨끗해, 너무 깨끗해. 그리고 핸들 그립감도 너무 좋고. 없습니다. 뭐 찾아내고 싶어도 외관이면 외관, 안에 실내면 실내. 제가 뭐 아무리 찾아내려고 해도 찾아낼 게 없습니다. 그냥 원형 그대로, 순정 상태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리셔서 엔, 엔진룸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엔진은 개폐를 해드렸고요. 엔진은 이제 클리닝 해온 상태라 이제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이천사백 씨씨 예, 엔진이 들어가죠. 자, 엔진 떨림, 그리고 알피엠 부조, 그거 느껴드리기 위해서 엔진도 개폐를 한 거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전혀 그런 현상, 지금 계속 시동 끼면서 영상 찍고 있죠. 전혀 그런 현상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라이트 전구 잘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안에 실내 옵션까지 쫙 훑어서 보셨는데요. 자, 이 차량은 저희가 마지노선이 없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엔카 출구, 어, 출시했을 때 천백오십만 원에 나갔었죠. 원가 떨이치는 차량입니다. 자, 전국 최저가입니다. 팔백구십구만 원. 예, 알아보셔도 됩니다. 엔카 보시고 케이비차차차 한번 봐보세요. 이 가격에 절대 나올 수가 없는 가격이죠. 자, 전국 최저가 팔백구십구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